존경하고 사랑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당대표 심상정입니다. 어제 정의당은 정당 사상 최초로 온라인 당대회를 개최했습니다. 8월 23일부터 30일까지 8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라 두려움과 우려가 앞섰지만 대의원 동지들의 헌신과 열정을 믿고 결단했습니다. 온라인 당대회가 매우 급박하게 추진되었지만 어제 1차 대회가 동지 여러분들의 능동적 참여로 순조롭게 출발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온 나라가 방역에 사활을 걸고 있는 만큼 온라인 당대회는 반드시 성공적으로 마무리해서 코로나 시대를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정의당의 역량을 갖춰나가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저도 당대표로서 마지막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정의당은 지난 총선 패배 이후 당대표 임기 단축과 함께 혁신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단순히 총선 패배의 책임으로 그치는 것을 넘어서 정의당이 새로운 시대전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혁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정의당은 10년 시한부 기후위기와 코로나19 등 복합 재난 상황 속에서 더욱 심화되는 불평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정의당의 정체성 확립과 리더십, 조직체계의 혁신을 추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 당대회는 지난 90여일간의 혁신위원회에서 도출된 혁신안을 심의하고 의결하는 당대회입니다. 이번에 제출된 혁신안과 더불어서 혁신위원회가 그동안 추진했던 두 차례의 전국 순회와 수많은 토론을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당원들이 머리 맞대며 고민하고 소통하면서 확인한 우리 당의 한계에 대한 인식에서부터 또 그 과정에서 싹튼 당 혁신을 위한 다양한 문제인식들에 이르기까지 저는 이후 정의당 변화의 새로운 에너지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혁신위원회로 출발한 혁신의 노력은 이번 당대회 과정에서 또 당대회 결정에 따라 치러질 정의당 동시당직 선거를 통해서 더 심화되고 최종적으로는 우리 당원들의 능동적인 실천을 통해서 완성돼 나갈 것으로 생각합니다. 우리 사회의 수많은 투명인간들이 코로나19와 기후위기 복합재난 속에서 백척간두로 삶이 내몰리고 있는 상황을 유념하면서 정의당이 책임있는 미래를 위해 당당한 한 걸음을 내딛는 당대회가 되도록 대의원 여러분께서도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저는 이번 당대회 결정으로 치러질 당직선거로 당대표 임기를 마무리합니다. 교섭단체를 만들어서 크고 강한 정의당을 만들겠다는 저의 약속을 지키지 못하고 사퇴하게 돼서 당원 여러분과 대의원들께 죄송하고 면목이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과 기대에 못다한 책임은 결코 잊지 않을 것입니다. 앞으로 정의당 국회의원으로서 또 평당원으로서 두고두고 갚아나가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서 헌신하는 과정에서 개인의 인권과 존엄을 지키는 실천에서 또 수많은 우리 사회의 약자들, 비정규직 노동자, 청년들, 장애인, 성소수자, 여성들의 삶을 지키는 실천 과정에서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의당의 집권 전망을 열어가는 그 과정에서 여러분과 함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깊이 성찰하고 과감하게 혁신하되 서로 격려하면서 당당히 앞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30일까지 이어질 정기당대회 끝까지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대의원 여러분들께서 최선을 다해 주시고 우리 모두 힘냅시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